안녕하세요. 피브로한의원 이정아 원장입니다. 오늘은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발 뒤꿈치 한 곳만 아프다고 생각하시는데요. 사실 족저근막염은 통증이 발꿈치 부위에만 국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어, 원인에 대해서는 저번 시간에도 알려드렸지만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발꿈치에서 발가락까지 이어지는 족저근막이 과도한 스트레스나 자극으로 인해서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. 통증이 한 곳에만 집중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통증이 확산되는 이유는 족저근막이 발꿈치뿐만 아니라 발바닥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족저근막은 발 뒤꿈치에서 시작해서 발바닥을 가로질러 발가락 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발꿈치 부위에서 시작된 통증이 발바닥 중앙, 발등, 그리고 발목까지 퍼지실 수도 있어요. 특히 발바닥 중앙이나 발등 부분이 아프거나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. 어, 족저근막염이 심해지면 무릎, 고관절, 뭐 허리까지 통증이 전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족저근막염이 걸음걸이와 보행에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. 통증을 피하려다 보니까 다리를 자연스럽게 피하면서 걷게 되고 이로 인해 비정상적인 보행 패턴을 보인다면 다른 부위, 뭐 예를 들면 허리에도 추가적인 부담이 가게 돼서 통증이 여기저기 생기는, 확산되는 경우입니다. 또 발꿈치 외에도 발목과 정강이 부위에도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. 이 부위들 역시 족저근막과 연결된 다른 조직들이기 때문에 염증이 심해지면 통증이 옮겨갈 수 있습니다. 특히 운동 후에 장기간 서 있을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족저근막염은 발 뒤꿈치만 아픈 질환이 아니라 심해지면 여기저기 더 많이 확산될 수 있는 질환이에요. 초기 증상이 통증이 심하지 않을 때 미리미리 치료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발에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더 심해지기 전에 미리미리 적절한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피브로한의원 분당점 이정아 원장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